아, 느낌 되게 이상하네. 약간 마지막이라니까 기분이 좀 싱숭생숭하긴 한데 아무도 없는 이렇게 사무실에 와가지고 짐 챙겨서 야반도주하는 <laughs> 사람처럼. 아직 그래도 일주일 동안은 회사를 다녀야 되니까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는 것만 챙기고 필요한 것들은 놔두고 갑니다. 이렇게 니콜의 퇴사 브이로그는 짐 챙기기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어? 챙겨볼까? 지키나? 오빠가 사준 건데. 아, 이거. 진짜 4년 동안 함께한 책상이었는데 안녕이다 안녕. <laughs> 큰 물건들은 다 뺐고 고생했다 나의 4년. 히히. 이름 보이기 싫어서 이렇게 다 가려놨었는데. 추억도다. 그래도 생각보다 짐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렇게만 챙겨도 다 챙길 수 있더라고요. <laughs> 아, 땀나네. 그래서 추억 많이 돋는 짐 챙기기였다. 그래도 4년인데 이렇게 이케아 큰 가방 하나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짐을 많이 안 늘렸다는 거에 되게 뿌듯한 나 자신. 근데 조금 더 챙겨야 될 거는 일주일 동안 야금야금 조금씩 집에 가져가려고요. 히히.
기억 안 나요. 주임님 거 콘치즈?
응. 나 이게 <laughs> 맛있어. 느끼하긴 한데.
이거지. 아보카도 완전 듬뿍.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영상 찍었죠?
언제 찍었어?
아무도 쥐도새도 모르게. 퇴근하고 운동하러 왔어. 저 오늘 6시 2분에 퇴근했지 뭐예요. 퇴사하고 다시 핫바디를 찾아야겠어. 운동하고 올게요.
잠이에요? 내려와요. <laughs> 나 여기서 밥 먹고 이제 양재 가는 길이야. 사무실 가는 길이야. 알았어요.
멤버십 앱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그냥 영상 누르는 거.
아, 그냥 영상 누르는 거야?
응, 응.
아, 슬로모션 뭐 이런 거 뭔가.
아니? 슬로모션 안 해도 되잖아.
아, 그래.
근데 이렇게 있으면 진짜 아무도 모르겠다. 여기 내가 카메라 켜놓은 거.
음. 아, 너 기다려.
짱 귀엽다. 나 이거 찍어도 돼요?
음.
나 이쁘게 찍어줘. 어, 전화 온다.
이제 됐다.
안녕.
우리의 마지막 양재 소소한 모임이야.
헐. 탈출 축하. 축하추. 주말에 만나.
아, 맞아. 우리 이제 동네 주민으로 만나야 돼.
<laughs> 야, 근데 부부 모임. 안녕, 야, 니 내 콜 덕분에 일하다가 소소한 행복을 누린다, 야. <laughs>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우리 <laughs>
계속 찍고 싶어. <laughs> 끊지 말아줘. <laughs> 끊지 말아.
그녀의 문서 수발실.
안녕. 문서수발실 안녕. 문수발. 니 이제 문수발 그리워서 어떡하냐.
어, 맞아.
문수발 안녕.
문수발 그리우면 네 이름으로 뭐 보내올게.
좋은데? 좋은데 해줘. 나 해줘. 기대할게.
<laughs> 이제 심심한 백수는
안녕. 나를 기억하려면 이 플라스틱 트레이를 기억해라. <laughs> 예.
<laughs> 돌아왔다. 그녀가 돌아왔다. <laughs> 야, 귀여워.
예. 아무튼 건강하게 잘 지내자. 우리는 또 만나. 뿅.
뿅.
아, 주세요. 이거 파스타도 맛있겠다.
근데 이걸 어떻게 먹어? 잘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잘라서.
한 손으로 하기 힘들어.
원하는 한 조각만 잘라볼게. 이용, 이걸 찍고 싶었어. <laughs> 아주 맛있겠군.
가위 한 번만 빌려주세요.
한 21로 하고
마지막 날까지 지각하는 나란 사람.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날씨가 좋냐? 날씨 너무 좋아. 뭐야? 아, 진짜. 드디어 퇴사했어.
소감이 어때?
완전 좋아. 나 울 줄 알았어, 사실.
오늘 안 울었어?
어, 근데 눈물이 잘 안 나.
왜?
실감이 안 나서 그런가 봐. 에버랜드로 가자. 고! 와, 근데 퇴사하면 이런 기분이구나.
나는 그런 기분인지 모르겠네.
약간 시원섭섭인데, 아이고. 약간 시원섭섭.
학교 졸업하는 거랑 또 달라?
어, 어.
대학교?
느낌이 이상해. 근데 난 진짜 많이 울 줄 알았거든? 진짜 진짜? 왜냐면 내 평소 내 감정 상태 보면은 눈물이 많으니까.
잘 울지.
근데 눈물은 나지 않아. 안 내. 신기했어. 오히려 그냥 계속 감사했어. 내가 막 돌아다니면서 이제 인사할 때 감사했어. 다들 막 잘 살아라 막 이러면서 <laughs> 잘 먹고 잘 살아라 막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이런 싱숭생숭한 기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퇴근하고 무언가 재미난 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지. 아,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어떤 거? 아, 이거 귀엽다. 이거 할까? 아, 자꾸 이게
아니, 여기서 받아 붙였어.
어때?
그게 귀엽다. 어.
아, 뭐 해야 되지?
Too much인데? 아, 귀여워.
네? 핑크가 더 예뻐?
아, 핑크가 더 이쁜 것 같아. 아, 그게 제일 낫다. 처음에 보면.
이렇게?
아, 그걸 하자.
살게.
그래.
튤립 이번 달인데?
맞지? 그 튤립 가는 거야.
아, 여기로 가는 게 튤립이 아니야?
아니, 튤립은 또 다른 데 있나 봐.
또 다른 데에 있나? 아, 그럼 우리 되게 바쁘다. 뚜시뚜시하게 움직여야겠다.
어, 일단 약간 인트로 느낌인데? 그래, 저런 거 탁 했을 때.
와, 맞아. 우리 청첩장의 그곳.
그때 마차가 여기 있었나, 이렇게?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추억 돋는다.
그때 19년도인가? 18년도인가?
맞아.
18년도네, 18년도.
18년도. 와, 노을 진다. 아, 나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지금.
어, 이뻐.
<laughs> 귀여워. 배가 고파.
뭐 먹으러 갈까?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자. 뭐 먹어야 좋을까? 아, 근데 에버랜드 너무 좋다. 오랜만에 오니까.
어.
내가 아까 튤립 공원에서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네.
왜냐면 사진을 열심히 찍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 뭐냐, 한식 종류 먹을래? 뭐 피자나 뭐 이런 거 먹을래?
나 다 좋아. 배터리가 많이 없어. 밥 먹을 때 다시 켜야겠어.
충전해, 지금. 개맛있다.
네. 크림치즈 꽤 괜찮은데?
응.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런 오레오면 안 되는데. 원래 피 자체가 오레오여야 되는데.
티익스프레스 타려면 어디로 가야지?
영상이야.
노란색 안전선 있습니다. 노란색 안전선 한 걸음 떨어져서 대기해주세요.
오빠.
3, 2, 1.
오, 왔어.
아,
오빠 괜찮아?
아, 죽을 것 같다. 아, 목이 갔다.
아, 너무 재밌는데? 아, 나 손 들고 탄 거 너무 좋아.
아, 내 손은 왜 울리냐.
아, 너무 재밌는데, 오빠?
아, 이거 에버랜드 와서 지금 처음 탄 건데. <laughs>
아, 근데 너무 재밌었는데?
아주 즐겁군. 나는 신났고, 오빠는.
아, 목이 갔다. 진짜 갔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이거 꼭 먹어야 된다 그랬어. 닭꼬치. 닭꼬치.
음, 음.
소스 맛. 내가 뿌렸지, 소스.
어.
매카워. 여기 와서 먹고 싶은 거 두 가지 다 먹었어.
줄었어, 이거?
오빠 반찬 써줘가지고 내가 오늘 재밌게 하루를 마무리한다. 맛있어. 지금 3개 탔어. 티익스프레스랑 바이킹이랑 하나 더 탔는데 토네이도인가?
허리케인.
아, 허리케인.
<laughs>
<laughs> 그리고 지금 또 2개 타고 집에 갈 거지.
어.
오늘 할 거 진짜 한 거 다 했어. 그리고 집에 가서 야식 먹어야지. 그럼 빨리 타고 오자.
그래.
허기지고 있어. 빠이빠이 해줘. <laughs>
어?
와, 진짜 약간
오늘 어땠어?
영원히 영원히 탈출했어. 재밌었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나 혼자 산다를 보면서 야식 먹자.
그래?
예! Goodbye, Everland. 우리의 주말은 지금부터 시작이잖아. 예!
우와, 야식 타임. 까르보 불닭, 오뎅 만둣국, 구타동, 총각무. 잘 먹겠습니다. 예!